자, 인터뷰 지금은 지방시대 시간입니다. 최근 대법원이 해사법원 신설을 추진하면서 인천과 부산이 유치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때문에 국내 첫 해사법원 본원이 인천에 유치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인천시의회 안병배 의원 연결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병배 의원님 나와 계시죠?
네, 안병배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설 명절 잘 보내셨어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laughs> 예. 아이고, 어떻게 떡국은 맛있게 드셨었어요?
예, 예.
<laughs> 예.
저희는 식구가 많이 있습니다.
예. 아, 그러세요?
근데 에, 명절 때 이렇게 사 일 동안 따로따로 형제들이 모여서 같이 어머니 모시고 명절 보냈습니다.
예. 예. 아이고, 다 효자분들이시네요. 거리두기 때문에 한꺼번에 못 모이시니까 이렇게 또 하셨군요.
네네.
예. 자, 그나저나 아, 안 의원님, 오늘은 저 인천의 해사법원 법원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이 지금 그 해사법원 신설을 두고 인천하고 부산이 어, 이렇게 유치전이 치열하게 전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 해사법원이라는 곳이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이길래 아, 이렇게 두 도시에서 이처럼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건지 먼저 이 해사법원에 대해서 좀, 예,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설명 좀.
네네. 해사법원은 선박이나 해상에서 발생하는 해사 사건을 비롯해서 국제 상거래와 관련된 분쟁을 해결하는 전문 법원이에요.
네.
복잡한 금융이나 보험, 또 파산 절차 관련 문제들을 이제 다양한 국제 조약과 관련이 돼 있어서요.
네.
국내법 적용 외에도 외국법이 적용되기도 하는 국제적인 성격이 강하다고 할 수 있고요.
음.
그리고 해사법원은 선박 충돌의 경우에 사고 현장이 그냥 유지되기가 어렵습니다.
예, 예.
그래서 항법 적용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고도의 전문성이 요구돼서 해사 분쟁 해결을 위해서 전문성 강화는 꼭 필요하다. 그래서 신속한 해결, 사건의 해결 능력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해사 사건을 전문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해사법원이 없어요.
음.
우리나라가 컨테이너 물동량이 세계 사 위입니다. 보유 선박수가 세계 오 위예요.
예.
세계적인 해양 강국인데 우리나라 해양 분쟁을 해결할 수 있는 법원이 없어서 해상 분쟁을 외국 중재 제도나 재판에 의존하고 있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렇죠. 예.
법무부 자료에 의하면 국제상사 중재 사건 한 건을 그 우리가 유치할 경우 이십사억 원 정도의 가치가 창출된다고 합니다.
음.
그 현재 이백여 건의 분쟁을 해외 중재 사건으로 해결하고 있는데요.
예.
우리나라 국내 사건만으로 한 오천억에 가까운 사건 수임이 해외로 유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사법원이 꼭 필요합니다.
예.
그리고
음.
영국이나 중국 같은 경우에는 벌써 항공 사건까지 해사법원이 처리하는 시대적 변화를 반영해서 전문 법원으로 굉장히 형태를 확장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좀 우리나라에 아직까지 해사법원이 없다라는 것이 좀, 좀 이해가 좀 안 가기도 하더라고요. 예, 이해가 좀 안 가는데.
예, 예.
어, 최근에 한국해법학회 학회가 이제 그 해사법원 설치를 놓고 해사법원을 본원은 서울에, 아, 그리고 이제 인천과 부산 등에는 지원을 두는 그 이심제 법원 그 운영 방안을 제시를 했었는데, 어, 이천십칠 년에도 이와 비슷한 방안이 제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데 당시에는 아, 그 지원 지역에도 인천이 포함되지 못했다고요?
네네. 네네. 이천십칠 년도 해법학회에서는 광주하고 부산에 지원을 두는 법안이 제시됐어요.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광, 그 광주가 왜 나옵니까?
그리고 이, 예. 그게 이제, 에, 전라도권, 경상도권, 또 수도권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눈 거거든요.
전라도권이라고 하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여수나 뭐 목포 이렇게 되면 뭐 이해가 될, 될 수 있는데, 예.
여수, 목포, 제주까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근데 어떻게 인천이 포함이 안 됐었네요, 옛날에는.
에, 이번에 그래서 처음으로 인천 지원이 포함된 거는 아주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고요.
예, 예. 음.
어, 인천법 본, 본원을 인천에 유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인천에서 노력을 앞으로 더 많이 해야 되겠고요.
네.
그 올해, 에, 일월 십오일 날 해법학회하고 해사법 증주의 활성화 추진위원회가 그 온라인으로 공청회를 열었습니다.
네, 네.
거기에서 인천이 이제 포함이 된 거는, 어, 늦게나마 인천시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서부터 그 본격적인 해사법원 유치전에 뛰어들었어요. 그리고 토론회를 개최했고요.
네. 네.
왜냐하면 인천이 해경 본청을 비롯해서 관련 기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주업체 칠십오 퍼센트가 수도권에 모여 있어요.
그러니까요.
해사 사건 서비스 수요자 접근성을 봤을 때 인천이 해사법원 최, 최적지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증거이죠.
음. 그 저 인천의 그 윤상현 무소속 의원이죠. 윤상현 의원도 그 아, 그때 이번에 국회 시작하자마자 일 호 법안으로 이 인천의 해사법원 설치에 대해서 발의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해사법원이 인천에 어떻게 저 설치가 가능할까요?
네네. 네네.
예, 인천에
가능성이 좀 많이 높다고 보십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우리
그러면 인천 특히 내항 같은 곳에 굉장히 에, 자리가 역할을 하기에 딱 맞는 거고요.
아, 내항에.
해사, 예, 예.
예, 예.
해사 법원은 법률 서비스를 받는 수요자 편의에 위해서 이제 기반이 인프라를 잘 갖춰진 곳에 위치돼야 되고요.
예.
그곳이 바로 인천이라는 겁니다.
예, 예.
인천이 지리적으로 이렇게 보면 인천국제공항 있죠. 크루즈 터미널, 국제여객터미널, 뭐 철도, 항만, 호텔, 또 국제대학들이 송도에 있고요.
예.
법학 전문대학, 이런 해양 전문 변호사와 통역들이 항상 그, 그런 인프라가 공유하고 있는 곳이거든요.
예.
어, 해, 해사 전문 병원입니다. 전문 법원은 단순한 해양 사건을 해결하는 어, 그런 법률적 측면뿐만 아니라 국제 해양 질서에 영향을 미치는 국가적 위상과도 직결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음.
그래서 해사법원은 국제 경쟁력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음.
그 인천은 해사 관련 조약인 바로 어, 로테르담 규칙을 제정한 유엔 시트랄 이런 이제 국제기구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외국인 당사자의 재판 또는 중재를 할 수 있는 그런 접근성이 뛰어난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인천이 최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저, 예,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리고 장래에는 이제 내항에 인천 내항에 에, 올해부터는 이제 개방돼서 시민의 품으로 돌아오는데 스마트 선박 안전지원센터, 경인권 종합비상훈련 이런 직무교육을 할 수 있는 스마트 해양산업 클러스터도 조성할 계획으로 있거든요.
예.
국비가 이미 내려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뭐, 어, 여러 가지 또 개발 사업도 내항에 펼쳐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에, 이 법원까지, 예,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말씀이신데, 그 저 마지막으로 이 저 해사 법원이 인천이냐 뭐 부산이냐 뭐 어디냐 이 결정이 언제쯤 나는 거예요 원래?
네네. 네. 아, 지금 아직도 토론회를 하고 있고요.
예, 아직 멀었습니까? 이 결론이 나려면?
대법원서 예, 예, 결정을 못 하고 있는데요.
네.
지방 간에 이제 그 유치전이 굉장히 셉니다. 요새 그 부산 지역의 그 해운 항만을 집중하는 것이 수요자의 편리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정책들을 많이 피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부산으로 가는 것들은 그 역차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인천이 지방이양이라는 새로운 균형 발전의 논리에서 그동안 피해를 많이 봐왔거든요.
음. 예,
그래서 어, 입지로는 인천 내항이 최적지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저 안 의원께서 또 저, 어, 임시 본회의에서 지난 사 일에 열린 거기서 이제 또 인천 내항의 해사법원이 유치돼야 된다 이런 게 주장도 하셨고, 에, 아무튼 이 해사법원 신설 관련해서 정치권뿐만이 아니고 우리 인천 시민 모두가 아, 함께 좀 움직여야 되지 않나, 아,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네네. 예, 그래서 인천시에는 이제 티에프팀도 구성을 하신다고 했고요.
아, 잘 됐네요.
시민들과 또 시민단체들이 뭉쳐야 됩니다.
예, 예.
범시민 유치 추진위원회를 이제 운영을 하고 또 우리 인천시의회에서는 촉구 결의안을 비롯해서 많은 정치권에서 노력을 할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해사법원 인천 유치를 위해서 적극적인 그냥 홍보를 해야지 또 우리 시민들이 알아야 해사법원이 인천에 유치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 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 의원님.
예, 감사합니다. 안병배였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인천시의회 안병배 의원과 함께했습니다.